맨발! 반갑습니다. 면역왕 맨발명상TV의 김명사입니다. 맨발로 걸으면 어디가 좋아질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맨발 등산을 할 때마다 자주 듣곤 하는데요. 맨발의 청춘, 맨발로 걸으면 젊어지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라는 심플한 대답을 드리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맨발의 청춘을 어떻게 설명해 드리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던 중 before and after라는 단어가 문득 떠올라 15년 전 사진과 최근에 찍은 사진을 올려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못생긴 얼굴이야 어디를 가겠습니까마는 점점 더 젊어지는 것 같다라는 말은 주변 지인들로부터, 또 한 달 전 여동생 아들의 결혼식 때 모처럼 만난 친척분들로부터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4년 연속 출강했던 충북 공무원교육원의 수강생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었던 명상 맨발 등산만의 특별한 효과 세 가지에 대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태어나자마자 심한 태열로 인해 며칠 동안 의식을 차리지 못해 친할머니로부터 얘는 아무래도 못 살 것 같다라는 사망 선고를 받았을 만큼 약골로 태어났습니다. 심지어 고등학교 다닐 때는 식은 밥만 먹었다 하면 체할 정도로 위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도시락밥을 거의 싸갖고 다닌 적이 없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럼 뭘 먹고 살았느냐? 죽을 싸갖고 다녔습니다. 몇 년 전 송년 모임 때는 47년 만에 만난 고등학교 동창생이 절 만나자 말자 대뜸 한다는 말이, 야, 니 아직도 안 죽었냐? 난 니가 벌써 하늘나라에 가 방장자리 하나 좀 차고 앉았을 줄 알았는데. 더군다나 제가 요즘 건강 강의를 한다고 했더니 이야, 진짜 용대띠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랬던 제가 이 명상 맨발 등산 덕분에 건강을 회복하면서 책 두 권을 출판하고 현재는 공무원교육원, 기업체 등에서 강의 활동을 하면서 인생 2막을 활기차게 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 책에는 명상 맨발 등산만의 특별한 효과 13가지에 대해 기술해 놓았습니다만은 오늘은 수강생들이 특별히 열광하던 3가지 효과에 대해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최고의 자연산 비아그라 효과입니다. 남자들은 누구나 매일 새벽마다 본인의 건강 상태를 자가 진단할 수 있는데요. 그 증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새벽 텐트입니다. 옛날 우리 조상들은 새벽에 텐트를 치지 않는 남정네들에게는 돈도 빌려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곧 죽을 거니까 돈 떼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서였겠죠. 명상 맨발 등산은 60대든 70대든 누구에게나 100% 텐트를 선물해 드릴 겁니다. 둘째, 양귀비 뺨칠 피부미인과 우울증 치유 효과입니다. 이 명상 맨발 걷기는 여성분들이 더 많이 해야 합니다. 왜냐? 이뻐지기 때문입니다. 맨발 걷기로 장이 건강해지면 피부가 맑고 깨끗하고 예뻐지는 건 너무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또 여성이 더 많이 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의학적으로도 증명이 되었습니다. 캐나다 명문 맥길대학교 딕식 교수팀의 연구보고서에 의하면 여성들은 태생적으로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 합성 비율이 남성에 비해 반밖에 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 우울증을 훨씬 더 많이 앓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셋째, 행복해집니다. 행복은 마음속에 달려있다는 말은 틀린 말이라는 게 현대의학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행복은 장 건강에 달려있습니다. 왜냐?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의 85% 이상은 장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은 음식으로 섭취할 수 없으며 약으로도 개발된 게 없습니다. 오직 우리 몸속, 그것도 장에서만 85% 이상이 합성되어집니다.
명상맨발 등산은 장 건강을 회복시켜줘 건강과 행복 두 마리 토끼를 한 방에 잡는 특급 비결이 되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명상맨발 등산의 구체적인 실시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정보의 씨앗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맨발!